안녕하세요. 감동사연 채널 왈칵입니다. 꾸준히 한국과 각별한 인연이 있는 외국인 분들의 이야기를 생생하게 전달하는 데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의 사연자분 모셔볼게요. 사연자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충청도에 살고 있는 방글라데시인 오플이라고 합니다. 저는 방글라데시의 수도 다카에서 나고 자랐습니다. 우리 가족은 저를 포함해 총 열아홉 명이나 되는 대가족이에요. 조부모님, 부모님, 사촌, 조카 등등해서 다 같이 함께 살고 있죠. 아시다시피 방글라데시는 서남아시아에 위치한 가난한 나라입니다. 물론 제가 수도 다카에 살고 있어서 시골에 비하면 그렇게 우리 집안이 가난한 형편은 아니었지만 한국과 비교하면 많이 가난했죠. 제가 성인이 되어 돈을 벌기 위해 한국으로 오고 이곳에서 결혼하여 정착하게 되었어요. 저는 오늘 제가 한국에서 어떻게 정착했는지와 방글라데시에 있는 우리 가족들에게 제가 선물을 주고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 등 이것과 관련된 이야기를 전해드리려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저는 어릴 적부터 한국 문화와 콘텐츠에 관심이 많던 소녀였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한국이 세계적으로 유명해지기 전이었지만 저는 나름 한국이 좋았던 것 같아요. 한국 드라마와 케이팝 아이돌이 너무나 재미있고 좋은 거예요. 제가 어린 시절에는 소녀시대와 원더걸스, 걸그룹이 유명했는데 그들이 음악방송에서 노래 부르고 춤추는 것을 보면서 제 청소년 시절을 전부 보냈던 것 같아요. 또한 한국과 방글라데시는 이십삼 년 한방 수교 오십 주년을 맞을 만큼 그동안 경제와 문화 교류가 활발했던 영향도 제가 한국에 관심을 가질 만했던 이유가 됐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한 집에 많은 가족들이 함께 살다 보니 가정 형편이 시절에 따라 왔다 갔다 했습니다. 제가 성인이 되었을 즈음에는 큰 언니가 불의의 사고로 세상을 떠나기도 했고 아버지의 사업 성적이 급격하게 떨어져서 우리 가정이 조금 어려운 시기를 맞기도 했답니다. 그때 우리 자식들과 조카들은 성인이 되기 전부터 해외로 나가거나 시골로 내려가서 일을 하여 집으로 돈을 보내고는 했죠. 다행히 저는 그때 막 성인이 되었을 때였습니다. 저는 돈도 벌 겸 그동안 가고 싶었던 대한민국에 가서 일을 하고자 했어요. 처음에는 한국 공장에서 이십삼 년 정도 일하며 돈을 바짝 벌려고 했었는데 한국에서 제 운명의 남자를 만나게 된 것입니다. 제가 있는 천안 공장에서 사무직으로 일하고 있던 과장님과 눈이 맞게 된 것입니다. 과장님은 저를 처음 봤을 때부터 첫눈에 반했다고 했고 저도 그의 착하고 남자다운 인상에 조금씩 감정이 생겼었죠. 처음 결혼한다고 했을 때 다소 망설여지기는 했습니다. 왜냐하면 다문화 가정에 대한 시선이 그렇게 좋지만은 않잖아요. 내 자식이 피부색이 다르다는 이유로 혹여라 차별을 당하지는 않을까 싶었거든요.
저는 일찍 결혼해서 빨리 자식을 가지고 싶었기 때문에 그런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가난한 나라의 사람하고 결혼을 한다라는 주변의 말에 조금 자존심도 상하기는 했지만 시어머니와 남편은 오히려 그런 편견은 잘못된 것이라고 막아주고는 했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연애 삼 년 만에 결혼을 할 수 있었고 천안의 한 아파트에 자리를 잡아 신혼생활을 해나갔죠. 예전보다 다문화 가정에 대한 편견이 많이 나아졌다고 해도 아직까지 묘한 차별을 무시하기는 쉽지가 않죠. 남편과 제 사이에는 떡두꺼비 같은 아들도 한 명 생겼답니다. 지금 아이의 나이가 벌써 열 살이 되었네요. 남편의 가정은 꽤 넉넉한 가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부부는 맞벌이를 하며 지냈어요. 저는 이 한국에서 저 나름의 자리매김을 하기 위해서는 열심히 돈을 벌면서 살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돈을 벌며 시어머니도 챙기고 아들도 키우느라 한 칠 년을 미친 듯이 달려왔던 것 같아요. 시댁과 남편이 모두 잘해주었지만 그때쯤 방글라데시에 남겨둔 가족들이 생각나고 그리워지기 시작하더군요. 간간이 전화통화로 연락을 하고 지내지만 휴대폰이 없는 가족도 많았고 실제로 잘 사는지 제 눈으로 볼 수가 없었으니깐요. 제가 혼자 가족들을 걱정하는 걸 알았던 남편은 친정에 선물을 보내자고 저에게 먼저 말을 걸었습니다. 그러더니 그 말을 꺼낸 주의 주말에 저를 데리고 서울로 향했고 백화점과 동묘시장, 동대문 등을 돌아다니며 선물을 보낼 것들을 이것저것 사기 시작해서 차 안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 선물의 가지수는 놀라지 마세요. 거의 서른 가지가 넘었답니다. 선물의 종류는 한국의 과자와 각종 오래 보존 가능한 음식들과 식료품, 홍삼과 같은 건강기능식품, 그리고 한국 화장품, 의류 아주 많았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신 기기의 영상통화가 가능한 갤럭시 휴대폰을 가족들 인원수만큼 구매하는 게 아니겠어요? 저는 왜 남편에게 왜 이렇게 많이 구매하냐고 물었어요. 그때 남편의 말에 저는 눈물을 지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혼할 때 한번 가족들 뵈러 가고 내가 바쁘다는 핑계로 당신 가족들을 못 챙겼던 게 나도 그동안 마음이 많이 쓰이더라고. 오프리 내가 많이 미안해. 이렇게 귀한 딸을 나에게 보내주신 가족에게 이 정도 감사 인사는 아무것도 아니지. 우리 부부는 부둥켜 안고 그날 다시 한번 평생 반려자로서의 책임과 사랑을 다할 것을 다짐했답니다. 그렇게 큰 박스 열 개 정도의 선물을 담은 후 방글라데시로 보냈죠. 바쁜 일상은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던 몇 개월이 지난 주말이었습니다. 방글라데시에 있는 제 동생으로부터 동영상이 메신저로 날아온 것입니다. 가족들이 남편의 선물을 받고 감동을 받고 난리가 난 모습들이 영상에 고스란히 담겨 있었어요. 남편과 제가 고른 여성 의류들을 보고 동생과 언니 자매들끼리 자기가 더 예쁜 옷을 가져가려고 신경전을 벌이는 모습이 보였어요.
박스 안에서 선물을 꺼내도 꺼내도 계속 나온다며 대체 이게 뭐냐고 하는 겁니다. 남편은 한국에서 예쁜 무늬가 그려져 있는 스카프를 이슬람에서는 히잡으로 사용할 수 있으니 동묘시장에서 스카프를 많이 사서 같이 보내준 거예요. 자매들은 서로 그 스카프를 머리에 두르며 자랑하듯이 서로 행복한 웃음 짓더군요. 또한 고모 할머니와 할머니 할아버지는 우리가 보내준 건강기능식품에 감동을 받으셨어요. 할아버지는 평소 당뇨가 심하셨는데 한국의 홍삼을 먹고 나서 한 달 정도밖에 안 됐는데 몸이 많이 호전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할아버지가 영상으로 넌지시 말씀하시더군요. 오프리 홍삼이라는 거 조금만 더 보내줄 수 있을까? 저와 남편은 할아버지의 귀여운 말씀을 듣고 서로 눈을 마주치며 기분 좋게 뿌듯한 미소를 지었답니다. 조카와 어린 동생들은 한국 길거리 과자들을 특히나 좋아하더라고요. 고소하고 맛나다면서요. 저는 가족들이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고 나니 그리움과 걱정스러움이 많이 사라졌습니다. 장난꾸러기 조카가 방글라데시 기차 위에 올라타서 남편이 선물해준 옷을 입고 갤럭시 폰으로 칼을 찍은 모습을 보고 시어머니가 식겁을 하며 잔소리하는 해프닝도 있었지만요. 남편과 저의 눈에는 다 귀여워 보였어요. 그런 것들이 사실 남편에게는 별 무리 없이 산 선물들이거든요. 하지만 방글라데시에는 저런 선물들을 잘 볼 수 없으니 얼마나 뜻깊었겠어요. 그 이후로 저는 방글라데시 동네에서 한국 최고의 재벌에게 시집을 갔다고 소문이 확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가족들이 하나씩 그 유명한 갤럭시 휴대폰을 가지고 있고 옷이나 신발, 액세서리 등 착용한 의류도 달라졌을 눈에 더 띄었겠죠. 또한 그 이후 옆집 옆옆집 할 것 없이 딸 가진 엄마들은 한국에 자식 시집 보내겠다고 혈안이 되어 있다고 해요. 한국 남자에게 시집 가기 프로젝트가 시작되고 열풍 수준이라는 것이죠. 휴대폰을 이용해서 남편은 가족들과 영상통화를 자주 하게 되었고 남편은 우리가 가족의 순수한 모습에 더 정감이 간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여유를 베풀 줄 아는 남편에게 저는 너무 감사함을 느껴요. 이 정도는 우리 가족에게 꿈도 못 꾸는 베품이니깐요. 전 앞으로 남편을 제 평생의 서방으로 모실 거예요. 남편 너무 사랑하고 한국도 너무 사랑해요. 천안에 사는 오프리님의 감동 사연 잘 들었습니다. 한국을 사랑해서 한국에 오셔서 일하시다가 결혼하신 오프리님에게 한국이라는 나라는 참 뜻깊은 의미가 되었군요. 방글라데시에 계신 가족들 또한 참 뿌듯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항상 행복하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감동사연 채널 왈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